안녕하세요, 수달입니다. 오늘은 십칠 티어 지도 파밍을 포함한 십육 티어 금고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싼 십칠 티어 맵이나 십육 점 오 티어 그리고 봉쇄 갑충석이 필요가 없습니다. 준비물입니다. 우선 맵은 사구로 했습니다. 사구는 개당 일 카에 샀고, 이제 가판대가 업데이트된 후에 이 맵을 구하기가 아주 수월해서 가격도 되게 저렴하게 돼 있습니다. 십육 티어 맵이 개당 일 카 정도 했고, 어, 사구로 한 이유는 십칠 티어 요새 맵이 등장합니다. 개당 한 칠십 카 정도에 팔리고 있습니다. 어, 아이템 수량은 최소 육십 정도로 맞춰줍니다. 보시면 지금 퀄리티를 발라서 그런데 아이템 수량이 구십일, 칠십팔, 팔십사, 구십오 이렇죠. 이게 육십 이상에다가 퀄리티를 발라주면 이렇게 팔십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최소 육십을 맞춰주고 그 후에 끌 네 개로 퀄리티 이십을 추가하면 최소 수량이 팔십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갑충석은 간단합니다. 매복 세 개, 그리고 잠재력 하나, 분별 하나 이렇게 사용합니다. 이게 일단 봉쇄가 아니기 때문에 다시 열기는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그 퍼센트가 십인가 십오 퍼센트인데 기껏해야 열네 개 등장하는 맵에서 뭐 일 점 오 개, 두 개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최대한 매복 챙겨주고 비고정 속성 증가해주고 이제 희귀한 확률을 높여서 뭐 신비학자 이런 게 많이 뜨게끔 해줍니다. 아틀라스 노드입니다. 아틀라스 노드는 금고를 일단 다 찍어줬고요. 그리고 지도, 지도를 다 찍어줬습니다. 특히나 이 비고정 속성이나 뭐 이런 몹 같은 건 다 찍어줬는데, 중요한 거는 저희는 십칠 티어를 노려야 되기 때문에 이 하늘 빗기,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확률 일 등급 높게 떨어짐을 챙겨줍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마 한 팔십오 퍼센트가 일 등급 높게 떨어져서 십칠 티어 맵이 최대한 좀 많이 등장할 수 있게 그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십육 점 오 티어도 뭐 개당 한 오 카 이상으로 팔리기 때문에 그 아니면 뭐 직접 돌기 위해 등장할 확률을 챙겨줬고요. 나머지는 별거 없습니다. 금고랑 뭐 갑충석 노드, 그리고 지도 노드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수익입니다. 열 바퀴를 돈 결과이고, 어, 일단 비용은 뭐 한 이십오, 한 번 돌 때 이십오 카 이상, 이십오에 삼십 정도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 바퀴 해서 한 십이, 십이 divine 정도 벌었습니다. 웰시 액자의 기준에서 최소 일 카가 아니라 삼 카 이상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고, 주로 보시면 요새 지도가 많이 나왔고요. 열 바퀴 돌았는데 한 여섯 개 떴던 것 같고, 뭐 여러가지 많이 나왔고, 이거를, 이거를 직접 보시면 지금 divine은 두 개가 나왔고, 여기 결전 갑충석 일 점 이 divine짜리 하나, 요새 맵이 여섯 개 나왔어요. 근데 이게 실제로는 칠십 가 정도이기 때문에 가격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뭐 한 이, 삼 딥을 추가하면 여기 십이 딥 정도 열 바퀴에, 그리고 갑충석, 그 초대랑 기타, 기타 아이템들이 이렇게 쭉 나왔고, 이거를 다 팔지를 못한다 쳐도 상위 한 열 개만 처분한다 해도 뭐 비용을 제외한 뭐 순수익으로는 열 판 해도 한 뭐 오, 육 딥은 벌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한 바퀴에 한 삼, 사 분 정도 잡으면 한 시간에 뭐 열다섯에서 스무 바퀴 돈다 하면 그래도 한 십 divine 이상은 벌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찍히는 거는 뭐 이십 divine 이상은 찍힐 것 같고, 실제로 버는 거는 그래도 한 십 divine 이상은 벌 것 같아요. 근데 뭐 십칠 티어 맵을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뭐 십육 점 오 티어 맵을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어, 십육 티어 맵만 사용해서 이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는 아주 고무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간단하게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